안녕하세요. 날씨가 너무 추워졌습니다. 자, 이럴 때 저희 모란티비에서는 매장에 남아있는 겨울 외투들을 세일로 올려드릴까 합니다. 제품은 다 괜찮은 아주 신상인데요. 세일하기는 정말 아까운 제품들인데 어, 지금 그래도 추울 때 또 우리 구입해서 입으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몇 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맨 먼저 우리 음, 날개 패딩 코트입니다. 정말 너무너무 괜찮은 인기가 최고인 우리 겨울 외투, 특히나 우리 중년 엄마들에게는 정말 너무 괜찮은 인기 제품인 우리 날개 패딩 코트, 아, 지금도 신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얼른 얼른 어, 판매하고 또 예쁜 봄옷으로 준비할까 싶어서 오늘 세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날개 패딩 코트 색상은 베이지, 카멜, 블랙 세 가지 색상인데요. 이 세 가지 색상 다 너무나 인기 좋은 그런 제품이죠. 네, 사실 예년 같으면 시즌에 신상을 할인해서 드린다는 거는 어, 정말 있을 수 없는 <laughs> 일입니다만, 올해는 정말 불경기로 인해서 저희도 이제 겨울옷 빨리 끝내고 또 화사한 봄 신상으로 어, 샵을 꾸밀까 싶어서 아까운 어, 정말 세일하기 아까운 이 제품들을 오늘 세일로 올려봐드립니다. 사실 세일이라는 거는요, 원래 세일 제품을 할인해서 드리는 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러나 정말 괜찮은 제품을 세일로 드릴 때, 이럴 때 구비를 하셔야 됩니다. 어, 늘 세일하는 제품은 늘 뭐, 어, 좀 그렇잖아요. 그런데 사실 이런 제품들은 세일할 옷들이 아닙니다. 자, 이런 기회에 우리 고객님들 보시고 어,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정말 괜찮은 옷을 저희 모란tv 오늘 예, 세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어, 보기도 좋고 고급스럽고 어, 가볍고 뭐 하나 빠질 것 없는 이 외투를 정말 이 가격에 드린다는 거는 어, 앞전에 구입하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예, 지금 시즌이 시즌인 만큼 음, 빨리 저희 또 겨울옷을 예, 어, 모두 세일해서 판매하고 화사한 예, 봄 옷으로 또 우리 샵을 단장할까 싶어서 오늘 이 세일을 큰 맘 먹고 예, 세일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이 제품도 정말 너무나 괜찮은데요.
예, 제품을, 제품을, 이 제품을 만들 때는 정말 너무나 신경을 써서 어, 괜찮게 만들었습니다. 이 가격에 지금 세일하기는 앞전에 세일한 가격에서 또 지금 몇 장 안 남았으니까 할인으로 해서 마저 예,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저렇게 멋진 머플러와 같이 또 코디를 해 보니까 한층 더 겨울 맛이 나고 따뜻해 보이고 이런 느낌의 외투들을 지금 오늘 모란티비에서 네, 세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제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저희 모란티비로 문의를 주시면 사진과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고 세일하는 이 기회에 구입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